자, 한 판, 한 카트.
사람 부이와 부이.
자, 부이.
부이.
사랑아, 부이 해야지.
부이.
미안이는 미안이 부이 안 해?
올려, 어휴, 간다.
부이.
자,
김치.
김치.
김치. 개인기.
뽀뽀, 뽀뽀.
동생. 사랑아.
바바도 바바도 같이.
바바도 같이. 자.
뽀뽀. 그래야 또 우동 먹지.
이 소리 얼굴 봐. <laughs> 뭐지 이게? <laughs> 지금 뭐지 이 사람들? 이런 얼굴이야.
잘 안 믿대.
아, 왠지 셋이서 한 장 이렇게 앉혀놓고 딱 사진 찍고 싶다.
아, 지금 셋이 안 갔잖아. 이제 윤정이가 제대로.
아, 이렇게 일자로 딱 앉혀놓고.
크로스를 제대로 잡을 수 있는데. 아니, 전에만 해도 잘 잡혀, 지금.
気をつけてよ。
이현아, 조심해야 돼, 너 진짜.
자,
어, 위험해, 위험해. 안 돼, 안 돼.
어, 내가 잡고 있어, 잡고 있어.
고개만 잡아주자. 이현아, 너 할 수 있어? 못해.
무거워? 왜 웃어? 사랑이 웃어.
아이고, 엄청 잘 웃네.
안 되겠다.
パーしか出せない。
そら覚える早いからな。
あ、違う、これ違うよ。
もう一回教えた方出るんじゃない？あ、出た。
あれ？
あ？
엄마. 엄마.
아.
아니야.
어.
안 해.
응?
아야. 우, 이디, 힘빠.
어.
이디. 야.
땅콩이 여기 왜 있지? 뿅. <laughs> 좋아? 뭐야? 다시. 아까 눈에 모래가 들어가 좀 아프네. 어디 보자. 이거? 아, 눈 아파. 어디 이거?
응. 아빠, 딸기.
응? 어?
아빠 딸기.
딸기?
응.
이게 딸기야? 어, 딸기 냄새 나한테 보자.
足がタヌキだって。
<laughs>
음. 음.
<laughs> 포즈 취한다. 아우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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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셔. <laughs> 야, 사랑이 이제 먹방 찍어도 되겠어.
네.
<laughs> 표정이 여러 가지야.
응?
노래 불러준다며.
Hello hello 나의 친구 까보 보이지는 마마 친구 언제나 그랬던 시계를 불러봐요. Hello hello 갑옷 갑옷 보이지는 엄마 갑옷 hello hello 갑옷 갑옷 보이지는 너무 갑옷
다 했어?
그디는 아니.
아니.
무디는 시티는 hello 모니가 들으봐요. Hello 갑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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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옷.
<laughs> 다 했어?
네.
<clears throat>
아빠 타야.
아빠 차례라고?
응. 아빠는 무슨 노래가 예뻐?
무슨 노래 하고 싶냐고?
응.
아빠는 생일 축하.
아직도 아빠 축하해봐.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리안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조심 조심 넘어져 넘어져. 조심.
야.
아, 승희 안녕.
相当な顔で。
2個目？
うん。
1個全部食べた？
君は半分残したから食べた、私が。
すごい。
엄마 봐봐.
아니.
한 번 더?
うん。
일어서, 일어서. 앉아?
엄마, 엄마 이거 무서운 거 안 무서워? 야.
또?
응.
그만해. 힘들어. 힘들어, 아빠. 아우.
うん。うわー、何年ぶり。
まだや。空いてるね。
네。
うん。あんたのご飯が多くなってるよ。
そうそう、ここさ、人によってさ、多くしてくれたりさ、するんだよね。
うん。うん、감사합니다。一緒に食べよ
うわ、うん、すごい、すごい、どんだけ熱いって感じ。
う。うわ。うん。
うん。
どうまとよ。これなんだ。
これ美味しいですね。
熱いパパ。
잘 부탁해요 하셨어.
熱い。
안 계시면 안 계신 대로.
熱い。
아니, 형님들. ビールも。
うん。気づかなかったんじゃと。おや、妙じゃなあ。
なんてさ、やっぱり。
あや。
はい。
と思いながら味わってその水を飲んでおったが、自分の若返ったのには気づかなかったと。それもそのはず、この頃は鏡がなかったんじゃから。今帰ったよ、ばあさま。
어머니.
할머니。 맞아, 할머니。何を言ってるばあさまや、わしじゃよ。ばあさまは点で
顔見るとこ。
ババ。
信じなかったと。ばあばこれ。
え、ばあば何どんなひどいの？
これ。
え、ばあばにゃー。
네네.
ばあばにゃー。ばあばに。ばあばに。
이거 바바야?
違うね。
이거 누구야? 몰라.
面白い。
아빠.
아빠야? 어. 이거 누구야?
어머니.
할머니.
せーの。げんこつ山のたぬきさん。
바바.
うん？
바바 이렇게 해라, 이렇게.
알았어。げんこつ山のたぬきさん。おっぱい飲んでねんねして、抱っこしておんぶしてまたました。あれあれ。
이렇게 나. 바바.
바바.
바바 이렇게.
이렇게?
응.
리아 뭐 이렇게.
바바 이렇게 바바 이렇게.
알았어. はい、せーの。げんこつ山のたぬきさん。おっぱい飲んでねんねして、抱っこして、抱っこして、抱っこして、抱っこし、抱っこして、抱っこして、おんぶして、またした。
야! 야!
リアがバーバパーだ。
야, 파! 바바, 바바, 바바 이렇게 나 이렇게.
もう一回。あ、せーの。げんこつ山のたぬきさん。おっぱい飲んでねんねして、抱っこし、抱っこ、抱っこ、抱っこし、抱っこして、おんぶして、またした。リア
これ。
엄마.
はい、サラもこれ、あいよ。ペッペ。ペッペ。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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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ペッペ。
엄마, 바바 이제 다 했다.
응. 아, 잘했어. 고.
미안아, 다 해줘, 다.
응.
サラ舐めるぞ。
こうやってペ。はい、よくできました。はい、次、伸ばして。
자,
伸ばして。
뭐야?
あ、いやいやいやいや、아니。
에? まあいいや、まあいいや。
はい、伸ばして、伸ばして。
차라리 앉아서 해야지.
サラも分かって
아니야.
伸ばして、伸ばして。
るのにな。
よ。
舐めて。 <laughs> サラ。
<laughs>
はい、伸ばして、はい、さなちゃ
このね、この年齢で
엄마 여기 기름이 눌렀어.
응?
ケーキを作らし
가자.
먹어,
ん。
てるやん。
もうここもやって。
먹어.
大丈夫。
ここもやって。うん。ここもつけて。ああ、上手。
아빠도 봐봐.
面白い。クリームがついてるから滑るだよ。いや、
했다. 응. 네, 엄마 이걸로 만들어.
待って、ほらほらほらほら、ほらほらほら。
ほらほらほらほら。
ほら、こっち。
ほら。
뿌이 해줘.
뿌이.
一応ポーズや。
こっちから取るとすごいよ。
大きいね。
大きいよ。
おー、これ2匹？
3匹。
あ、3匹？
ほら。うん、3匹いるよ。
ああ、後ろにね。ああ、すごい。와, 미쳤다, 진짜.
ええ。
초밥. 참치캔 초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이나리. 유부초밥. 이거는 탕수육. 뭐 이렇게
これ開けて。
稲荷さんは
으쌰. 이렇게 먹습니다.
ねえ、リア。
아, 맛있겠다. 선생님 久しぶりですね。
そうだね。
이야, 맛있겠다.
ほら、サラン自分で鼻向いてる。
ああ、いい子だ。
맛있는 거.
サランちゃんいい子だね。
진짜 맛있는 거.
あ、海苔巻き。
바다에도 사는데.
はい、괜찮아。はい、皿持って。
이거
<laughs> 무서워.
해봐.
무서워?
리안이 해봐.
오빠가 보여줘.
오빠 보여줘.
오빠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줘.
어, 너무 맛있어.
와, 멋있다. 리안이 얼굴만 하네.
사랑도 해봐.
엄마, 고기는 바다에서 사야 돼.
응.
어, 맞아, 바다에 살아야 돼.
사랑도 해봐.
아빠, 네, 아빠,
괜찮아, 사라.
해봐.
아빠, 이제 고기는 바다에서 가야 돼.
맞아. 근데 이건 꽃게가 아니고 대게야, 대게.
되게 바다에서 자야 돼.
어. 맞아. 미안해. 오늘만 먹을게. 미안해.
안 돼.
<laughs>
고기는 뭐 앞으로 바다에서 자야 돼.
응. 맛있어.
안 돼. 고기 바다에서 자야 돼.
그렇게 먹으면 안 돼?
응, 바다에서.
바바, 바바 거.
안 돼. 바다에서 자야 돼.
괜찮아.
안 돼. 아, 안 돼. 바다에서 자야 돼, 고기.
뭐, 죽었어요.
아야.
죽었어. 꽃게. 꽃게 죽었어.
안 뜨거웠지. 안 바다에서 너무 시원해. 맛있어요.
꽃게가 다 뭐 죽었어.
리안이도 먹어.
안 돼.
食べてほしい。
안 먹을 거야. 먹기 바다에 들어갈 거야. 난 고기 안 먹을 거야.
먹어.
싫어.
왜 안 되는 거야?
바다에서 살아야 돼. 먹으면 안 돼. 바다에서 살아야 돼. 먹으면 안 돼. 그래서 고기가 아파.
근데 이미 죽었어.
엄마. 신데.
죽었어요.
대게도 리안아, 대게도 리안아 아빠 한번 들어봐.
はい。
대게도 우리 같이 먹으면 기쁘대. 먹기 위해서 태어난 거야. 우리가 먹기 위해서 태어난 거야. 괜찮아. 울지 마. 리안이는 먹어.
안 돼. 안 먹을 거야.
리안아, 호라, 먹어봐.
왜 안 먹어?
리아나 먹어?
먹어봐.
리안아 일로 와봐. 아니 리안이 여기 일로 와봐.
어디서?
자.
세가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 우, 우와.
예!
엄마, 엄마 誕生日 생일 축하.
예.
엄마랑 쪽에 셋이가 마구가
고마워. 사라, 엄마, 엄마, 엄마. 생일 축하해 해줘. <laughs> 예, 이거는 리안이랑
かわいいかわいい。
あれ、フォークどこやったあれ。
사랑이랑 바바 만들었어요.
ない。
그치?
수제 케이크.
ね、切るやつがあったよ。
수제 케이크.
ねえ。
엄마 내가 따라줄게.
上手にできた。
하나, 둘, 셋. 뿌이.
뿌이
뿌이. 뿌이.
뿌이.
루이.
뿌이.
됐다.
<laughs>
<laughs>
빨리 먹고 싶은가 봐.
알았어.
잘라줄래? 잘라줄래?
うん。
<laughs> 잘라줄래?
다리다 디디다. 엄마
사라 봐봐. 사라 나 봐봐.
うん。
빠빠, 하지 마.
はい。うん。
어디 갔어, 리안이?
나 여기 있지.
빨리 들어와. 넷이서 다 찍어. 하나.
사라.
사라, 사라.
리아. 지지, 지지 우시자 자, 지지, はい.
또, 이거.
どうぞ。
지지, 뿅. 뿅, 뿅, 뿅. 아, 리안 한번 가죠. 지지. 지지 옆에 한번 가죠. 지지.
지지랑 같이 찍어줘.
아, 한번 찍어줘.
나,これ見て。イエ
예.
예. 예, 오케이.
ーイ。よし。
どうぞ。
세상에 하나뿐인 케이크죠.
응.
이렇게 보면 綺麗だよ、これこれ。この綺麗같아.
엄마 이거 먹을 거야. 엄마 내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나 한유 좋아하세요.
어머!
네.
はい、どこここ持って。持って。
<laughs> 사랑, 잘 잤죠? 진짜? 아빠 보고 싶었어? 아빠 보고 싶었어? 진짜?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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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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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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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